맛있는
결국 밤 10시에 제육볶음을 먹었습니다. 자, 오늘은 제육볶음을 한번 만들어 볼 건데요.
사과즙 하나 투하.
저희 엄마가 100% 사과즙을 넣고 있네요. 100% 사과즙에
생강청?
응, 생강청,
생강청을
생강청이라고 들었는데.
한 스푼
한 숟가락?
응, 한 스푼, 간장 한 스푼,
넣었습니다. 간장을 한 스푼,
간장 두 스푼,
두 스푼,
간장 2스푼.
그리고
그렇지,
까나리 액젓.
까나리 액젓
아니가?
한 스푼.
스푼, 한 스푼 넣어야지.
응?
한 스푼 넣어.
한 스푼을 더 넣으려고 고민하시다가 넣지 않네요.
참치 한 스푼,
그리고 또 뭔가를 들고 왔는데요.
참치액 한 스푼.
응,
방금 뭘 넣었을까요? 저 분명히 같이 있었는데. 저게 뭐지? 한 숟가락 나온 게.
맛술 두 스푼,
내가 외울 수 있을까? 맛술 2스푼.
결국 기억을 못해서 다시 보고 왔어요.
맛술 두 스푼,
참치액 한 스푼이랑
맛술 한 스푼.
맛술 두 숟가락이었습니다. 그리고 지금 곧 까나리 액젓을 한 숟갈 더 넣으실 겁니다.
한 스푼 더.
고춧가루 넣지 마라. 재료 넣지 말아야 되겠지.
오잉? 아닌가?
고추장.
응,
그 부분은 삭제했나?
고춧가루 3스푼.
고춧가루 한 스푼, 두 스푼, 세 스푼, 네 스푼, 랩한 거 아니에요?
4스푼.
네 스푼 넣고 휘휘 젓습니다.
두 스푼이구나. 고추장 넣으면,
아, 모자라네요.
5스푼.
5스푼
4인분 양이죠?
휘휘 젓습니다.
고기 들고 올까 내가?
제 눈으로
고기 썰어야 된다.
그리고
썰어야 된다고?
맛으로 대중을 보면서 간을 하시는 것 같습니다. 간 보는지 나는 왜 아까 몰랐지? 방금 영상에서 봤네.
여야 돼, 지금.
자, 이제 고기를 준비해서 썰어서 양념에 버무려줍니다.
한 개 더 여야 돼. 이거 너무 많이 해.
쓱싹 쓱싹 쓱싹.
마늘도 다 썰어서 넣을 거야?
방금 손에 있는 먼지 턴 거 아니고요.
아니, 그냥 넣어도
고기 넣은 겁니다.
지금 다시 넣어.
제가 비볐는 게 마음에 안 드는지 엄마께서 다시 쓱싹 쓱싹 비비시네요. 그리고 이제 마늘을 찹 찹 찹 찹 썰어줍니다. 탁 탁 탁 탁 촥 촥 촥 촥 탁 탁 탁 탁. 자, 그리고 통에 넣어주고 이제 양파를 샥 샥 샥 샥 탁 탁 탁 탁 샥 샥 샥 샥. 제가 옆에서 보조를 하고 있습니다. 영상이 잘 나오게 하려고. 자, 그리고 양파도 넣고. 방금 먹었는데 보니까 또 먹고 싶다. 자, 이제 대파를 촥 촥 촥 촥 썰어줍니다. 그리고 비벼 비벼 버무려 버무려. 제가 숟가락으로 버무리고 있으니까 답답하셨는지 비닐장갑을 끼시고 손으로 버무리시더라고요. 자, 그리고 방금 또 올리고당 6, 7바퀴 정도 두르고 고춧가루도 조금 더 넣었어요. 왜냐하면 고기를 더 추가했거든요.
그죠?
아이고, 영상이 지진이 났네요.
색깔이 있어.
잘 버무리고 꾹꾹꾹꾹 눌러놓고 1시간 정도 재줍니다. 재워줍니다. 표준말로 재워줍니다인가? 자, 양이 너무 많아서 반은 통에 담아놓고 그리고 반은 먹습니다.
맛있는 냄새나.
아까 키워주잖아, 뭐.
켜져 있어.
안 켜져 있다.
지글지글지글지글지글.
아, 환풍구.
냄새. 어,
제가 맛있는 냄새가 난다고 하니까 엄마가 이거는 비계가 없어서
나
냄새나.
살코기밖에 없어서 살 안 찐다고 밤 10시에 <laughs> 밥 먹으라 해서 밥 먹었어요.
맛있는 냄새 나는데?
너무 먹고 싶어서 먹었어요.
고기는 더 넣고 야채는
너무 맛있었어요. 고소했다고요.